알보칠 생각 없이 그냥 막 바른 사람의 최고.
약학박사의 성분배합 바른뉴트리.
혓바늘은 혀에 오돌토돌한 작은 궤양이 생기거나 설유두가 염증으로 빨갛게 부어오르는 증상을 말합니다. 혓바늘이 발생하는 가장 흔한 원인은 과로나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외에 비타민 등의 영양소 부족, 뜨거운 음식 등에 대어 혀 점막에 상처가 생겼을 때, 신맛의 과일을 섭취했을 때, 급격한 체중 저하 등도 혓바늘을 생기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어요. 1. 꿀. 항균 및 항염증의 효능이 있어 병변 부위에 바른 뒤 몇 분간 머금고 있으면 증상 완화에 좋아요. 2. 가지. 찬 기운을 가지고 있어 혓바늘 부위를 진정시키고 비타민 B2가 들어있어 염증을 완화해줘요. 3. 연근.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 수렴작용을 통해 혓바늘의 염증을 줄이고 점막세포의 상처 치유를 촉진시켜줘요. 혓바늘은 대부분 특별한 치료 없이 관리만 잘한다면 1에서 2주 후 자연 치유될 수 있어요. 혓바늘이 주는 통증과 이물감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다면 보다 빠른 치료를 위해 의약품을 사용해 볼 수 있어요. 1. 알보칠. 입병이 심할 때 효과 직방이지만 눈물나게 아픈 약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알보칠의 주성분은 강한 산성의 폴리크레줄렌으로 항균, 항진균 효과가 있으나 자극감이 심한 편입니다. 뚜껑에 솔이나 면봉이 없기 때문에 별도로 면봉에 찍어서 바릅니다. 치아의 법랑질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입안에 바를 때는 치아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눈으로 직접 한번 살펴볼까요? 탄산칼슘이 주성분인 계란 껍질과 알보칠의 산성 용액과 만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면서 부글부글 끓어오르게 됩니다. 치아의 주성분은 칼슘으로 계란 껍질을 치아라고 생각한다면 알보칠과 닿았을 때 치아가 자칫 부식될 수 있답니다. 이어서 2. 오라메디 연고. 입안에 부드럽게 발리는 비감염성 치료제입니다. 트리암시놀론을 주성분으로 하는 국소 스테로이드 연고로 항염작용이 있어 만성 박리성 치은염, 미란, 궤양을 수반하는 난치성 구내염과 설염에 사용합니다. 3. 아프타치. 입에 착 붙는 부착형 입병 치료제입니다. 입병 부위에 붙이는 약으로 궤양 부위에 5에서 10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 끝입니다. 자주 붙일 필요가 없이 1일 1에서 2회만 해주면 됩니다. 4. 아프니벤큐액. 디클로페낙이라는 소염진통제 성분이 함유된 가글로 1일 2에서 3회 1포를 그대로 또는 소량의 물에 희석하여 가글 후 뱉으면 끝입니다. 낱개 포장으로 휴대하기 편하며 연고제나 부착형에 비해 이물감이 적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